차사는 빨강이가 오늘 또 두 대의 차량, 디젤 차량을 두 대를 오늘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싼타페 이 더 프라임 차량이에요. 싼타페인데 이 차는 제가 올해 산 차 중에서 제일 아까워. 왜? 옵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측면으로 보시면은 뭐 휠 사이즈도 그렇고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실내 보면은 이 옵션 버튼, 통풍 시트도 없어요. 버튼이 다 비었지. 그리고 썬루프도 없고. 근데 이 차가 아까운 이유가, 이거는 국내에 판매하는 게 차주분이 무조건 유리한데, 이 차사는 빨강이한테 판매를 하신 사연은 강원도예요. 강원도에서 제가 강원도까지 가가지고 이 차량을 보고서 매입을 해왔는데, 이 계약금을 제가 드린 거는 벌써 한 달이 다 돼가지만, 실질적으로 저한테 이제 들어온 거는 이제 뭐 저번 주에 이제 들어왔지만, 이 차량이 아까운 이유는 뭐냐? 사고 없습니다. 키로수예요. 키로수가 76,000이지 76,000밖에 달리지 않은 이 차량을 외국으로 보내기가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게 키로수가 보통 한 20만 정도 되어야지 이 금액이 맞는데, 차주분은 950만 원에 그냥 수출을 보내달라고 하셨습니다. 강원도에서 이게 들어온 차량인데, 그 아픈 사연을 제가 뭐 굳이 말씀을 안 드리지만, 응? 이 차량은 제가 타지키 바이어한테 사정 해가지고 이제 판매는 했는데, 바이어도 이게 진짜 오리지널 키로수가 맞냐고 두 번, 세 번, 몇 번을 반복을 해가지고 저한테 확인을 한 차량이고, 자기도 키로수가 너무 좋으니까 타지키스탄에서 자기가 직접 타고 다닐 거라고, 그래가지고 이 차량은 제가 950만 원에 매입을 해서 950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참 이게 국내에서는 아마 못 팔려도 한 1300만 원? 1300만 원, 뭐 1300만 원 이상도 분명히 받을 수 있겠지만, 이 사연을 제가 뭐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바이어가 안 주는 걸 어떻게 하냐? 어? 950 이상은 자기도 마진이 없다고. 다음으로 디젤차는 스타렉스예요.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12인승이고 전면부에 보시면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는 바이어들이 제일 선호하는 옵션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검정색상 아주 인기 좋습니다. 흰색이면 금액이 더 좋지만 검정색도 바이어들이 아주 선호하고 있습니다. 골격 사고가 없어야 되고, 시트가 뒤에서부터 보면은 하나, 둘, 셋, 여기까지 4개, 4, 3, 12, 12인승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제작연도는 2012년 확인하셨죠? 예, 10년 이상이면은 캄보디아 뭐 다양한 국가로 판매가 된다는 점. 그거는 무슨 뜻이냐? 경쟁이 된다는 거예요. 경쟁이 되면은 금액은 올라간다는 거. 예, 좀 전에 싼타페 더 프라임은 키로수가 7만 밖에 안 달렸는데 이 그랜드 스타렉스는 30만이 넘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수출은 이게 맞아. 키로수가 30만이 돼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그랜드 스타렉스가 7만이면은 300만원, 400만원 국내에서 아마 더 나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아우, 이 영상 찍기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대의 차량, 디젤차 두 대의 차량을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두 대 다 골격 사고가 없으면은 금액은 많이 내려간다라는 걸 기억을 해 주시고요.
올라가지.
어?
금액이 올라가지.
사고가 있으면 금액이 내려가지.
없으면.
아, 그래? 골격, 사고가 있으면은 금액은 내려가고, 사고가 없어야지 550만 원에 제가 매입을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은색이면은 금액은 당연히 내려갑니다. 노란색은 요즘에 바이어들이 잘 안 사요. 그래서 그래, 이런 색, 노란색, 벨로스타. 중고차를 거래를 하실 때에는 이 아버지와 아들이 안전하게 거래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영상 여기까지 오늘 찍겠습니다.